오늘은 어떤 새끼가 걸릴까 궁금하네. 어리버리하고 돈 많은 새끼가 걸려야 할 텐데. 크크크.
문자가 왔네. 알지 못하는 번호인데 그래도 한번 봐보자. 광고겠지. 오빠, 나 고2, 이름은 교순이야. 나 아직 어려서인지 나이 든 남자가 좋더라. 이거 뭐야? 바로 화상통화가 되네. 오빠 졸라 귀엽다. 나랑 화상통화하자. 오빠는 딱 내 스타일이야.
이 녀석은 내가 남자인지 모를 거야. 미리 찍어놓은 여자의 영상이 보일 거야, 병신아.
그래, 잘 됐네. 나도 지금 잠깐 쉬고 있었는데. 안녕, 내 이름은 두꺼비야. 나이는 28살.
걸렸다. 28살 두꺼봐.
오빠, 나 부탁이 있는데 들어줄 거지? 뭔데? 웬만하면 들어줄게. 나 남자 몸에 졸라 관심이 많아. 오빠의 몸속을 보고 싶어. 보여줘. 지금 여기서 주위에 사람들이 있어. 그럼 안 보여줄 거야? 싫어 싫어. 그럼 내가 찍어놓은 사진이 있어. 그거 보내줄게.
이 새끼 생각보다 쉽게 걸려드는군.
알았어, 오빠. 빨랑 보내줘. 보고 싶어.
넌 사진이 오는 동시에 인생 끝이야. 놈의 몸속 사진이 왔다. 씨발, 이 새끼 정말 장난하나. 진짜 몸속 사진을 보냈잖아.
잘 봤지? 내 몸속 사진. 내가 껍데기는 이래도 뼈는 통뼈야. 근사하지 않아?
그래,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자.
오빠, 몸속 말고 몸에 털난 은밀한 곳 알잖아. 거길 찍어 보내줘. 얼굴이 꼭 나와야 돼. 알았지? 내 몸에 털이 있고 은밀한 곳.
그래, 두꺼봐. 이제 제대로 보내라.
그래도 그건 좀 아주 부끄럽잖아. 오빠, 나만 믿고 보내줘. 교수님은 나 오빠의 은밀한 곳을 보고 싶어. 미안한데 안 될 것 같아. 거기는 보여주기가 너무 민망해. 이건 아니라고 봐.
이 새끼 생각보다 잘 안 걸리네. 그런 방법이 있지, 두꺼봐.
그럼 오빠가 보내주면 나도 내 은밀한 곳을 바로 보여줄게. 어때? 내 은밀한 곳은 너무 흉해서 좀 그런데.
이 새끼 안 넘어오네. 이 녀석은 포기하고 딴 놈을 찾는 게 빠르겠다.
오빠, 그럼 나 더 이상 통화할 수가 없어. 그만 끊을게. 안녕, 두꺼비 오빠. 알았어, 보내줄게. 대신 약속해야 돼. 꼭 너만 봐야 돼. 내 은밀한 곳.
이번엔 정말 걸려들었다, 두꺼봐.
오빠 고마워. 빨랑 찍어서 보내줘.
넌 이제 진짜 좆된 거야. 씨발, 이 새끼 또 이건 뭘 찍어보낸 거야? 이건 코털? 설마 이게 은밀한 곳이야?
잘 봤지? 내 몸에 털난 은밀한 곳.
이 새끼 머릿속에는 도대체 뭐가 든 거야?
더러워서 웬만하면 안 보내려고 했는데 그래도 코 풀고 깨끗하게 씻었어. 어때? 이게 오빠의 은밀한 곳이야? 장난하삼? 코 속 내 몸에 털나고 은밀한 곳 맞잖아. 잘못 생각했나? 혹시 귓속이었나?
이 새끼 정말 열받게 하는군. 어떻게 하든 네 알몸 사진을 받아야겠다.
오빠, 남자들만 있는 그거 있잖아. 아, 진작 말하지. 그걸 보고 싶은 거야? 이제 확실하게 알았지? 나 그거는 자신 있는데 내 거는 졸라 귀여워.
이 새끼 또 이상한 거 찍어 보낼 수 있어. 이번엔 확실하게 말해야겠어.
오빠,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. 오빠의 알몸 사진이 보고 싶어요. 아무것도 거치지 않는 알몸 사진. 알아들었어. 그거라면 나 자신 있지. 너도 한번 보면 졸라 좋아할 거야. 리얼.
이번에는 확실하겠지, 두꺼봐.
그거면 집에 가서 보내줄게. 괜찮지? 시간이 조금 걸릴 거야. 알았어, 두꺼비 오빠. 손꼽아 기다릴게.
네 추악한 알몸 사진을 한번 볼까? 이번에는 확실하게 두꺼비 알몸 사진이 왔다. 그런데 이 사진으로는 협박할 수가 없다. 두꺼비 백일 사진이잖아.
여기다 문 열고 들어간다. 사심이 널 몸캠피싱 현행범으로 체포한다.
씨발, 두꺼비 너 경찰이었어?
널 찾기 위해 내 알몸 사진도 보여줬다. 감방에서 푹 썩기 전에 실컷 봐라, 새끼야.